이거 이거 이거잖아 이 새끼야.
뭔데요?
자, 난 내 짝에 생리대 브랜드를 알고 있다.
근데 얘 내 생리하는 건 알고 있어?
자, 둘 다 동시에 하나, 둘, 셋.
이거!
아이씨. 자,
좋은 느낌.
이거 이거 이거잖아 이 새끼야.
뭔데요? 이걸 우리 와이프 생대를 어떻게 알고 있어?
아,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마로메라. 자, 마로메라는 이거는 잠깐 피 잠깐 숙제가 들어왔는데, 네, 네, 네.
아하!
마르메라!
자,
다 차이가 있어 브랜드마다?
이게 달라. 이게 안 좋으면 할 때 달라붙어.
아!
이게.
음,
어, 근데 이거는 딱 보면은, 근데 이게 좋은 게 하나 있을 것 같아.
뭐.
이 오빠 겨드, 겨드랑이 땀 찰 때.
아, 여기다 하면 되겠네. 송사 여기다.
아, 뭐 겨드랑이에다가 앞으로 해야겠다.
신나는 여름을 원해?
오버나이트 좋지.
<laughs> 마로메라. 내가 오늘 향수를 뿌렸는데 향수 냄새에 대해서 까해줬으면 좋겠는데 괜찮아요? 잠깐만.
냄새가 안 나는데.
냄새가 안 나요? 뿌렸어요.
냄새 너무 좋아요.
좋죠? 아, 이게 뭔 향수인지 알아요? 페로몬 향수예요. 또 머리에도 좀 뿌려주세요.
아, 근데 날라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야! 얼굴에 뿌리면 안... 이게 진영이 누나가 이제 모델로 있는 마로메라 생리대인데 이제 형들 네이버에다가 마로메라 생리대 많이 검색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르메라!
마로메라 생리대.
마르메라!
네.
와, 좋다.
아니다.
고급스럽네.
원래?
돌릴까 지금?
아, 그러니까 이게
네.
너?
긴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이게, 움, 이게 몸을 움직이면 움직일 때가 있어.
응.
그러면 팬티에 다 묻거든.
어, 어.
그래서 이렇게 길어야 돼. 어, 긴 게 좋아.
아, 길어, 길어서 느낌도 좋고.
어, 어.